안녕하세요. 지프 김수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자, 글래디에이터 출고합니다. 그래서 글래디에이터 엔빌 컬러고요. 차를 보시면요. 잠깐, 지프 김수규 차장 신차 출고 혜택 보고 가시죠. 짜잔. 예, 정품 견인장치 히치리시버입니다. 이 견인장치를 장착하실 분들은 우선은 김 차장은 이제 정품을 저는 추천을 해요. 그래서 이제 왜 정품을 추천하면 뭐 국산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막 큐브렉 온갖 브랜드들이 많은데요. 그런 브랜드들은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전기장치나 이런 거 장착하면요 무조건 구조 변경을 해야 돼요. 이제 그 업체에서 뭐 구조 변경을 해준다 저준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아무튼 구조 변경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다. 이거는 모파 지프 정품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품 브랜드에서 나오는 히치리시버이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구조 변경이나 이런 게 하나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신 비싸기는 해요. 엄청 비싸요. 큐브렉 간신히 100만원 할 거예요, 제 기억상으로는. 근데 이거는 그 100만원보다 훨씬 비쌉니다. 그게 좀 단점이긴 하나 모파 거는 그냥 비싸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품은 그냥 비싸다. 왜 비싼지 이해는 안 가는데 비싸다. 아, 갑자기 성질나네. 왜냐고요? <laughs> 저 최근에 뭐 하나 달았는데 너무 비싸서요. 그래서 이게 비싸다는 게 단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게 이제 전기장치예요. 그래서 이제 전기장치를 달 때 이 안에 이 커넥터, 이 핀도 몇 핀을 쓰실지 이런 거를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해드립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럽식 7핀이에요. 미국식 7핀도 있고요. 유럽식 13핀인가 그것도 있고, 아무튼 뭐 여러 핀들이 많습니다. 볼링도 아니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기장치가 필요하다는 점. 왜냐하면 여기다가 이제 트레일러 같은 걸 끼잖아요. 그럼 얘가 브레이크를 밟아요. 그 트레일러에도 어떻게 돼야 돼요? 브레이크 불이 땅 하고 떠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전기장치가 무조건 장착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볼 마운트, 이 볼 마운트도 사람들이 몇 인치짜리 볼 마운트를 쓰시는지 알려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볼 마운트를 해드립니다. 그 볼 마운트 보는 방법은요, 뭐냐면 여기 보세요. 땡땡 써져 있네. 이 땡땡.
그래, 여기 이렇게 딱, 그래, 여기 글자로 보여드릴게요. 이 땡땡. 자, 그러면 요거는 2인치짜리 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견인장치 이렇게 딱 견인할 거 트레일러나 뭐 카라반 같은 거 여기다 퍽 꽂고 전기장치 딱 꽂고 이렇게 기분 좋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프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가 끌 수 있는 게 2.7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솔린 치고는 되게 견인력이 좋습니다. 예, 디젤은 뭐 3톤도 넘어가기는 합니다. 그러나 3.6, 3600cc 치고는 되게 견인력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왜 또 모파 정품을 사용을 하냐면요, 수직 하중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뭘 달아요. 이렇게 딱 꽂았어요. 그러면 이 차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차 그러면 얘 뭐 이렇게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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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갈 겁니다. 이렇게 들썩들썩 움직이니까 여기에도 이 무게가, 이 트레일러 무게가 이렇게 딱 짓누를 거고, 얘도 무게도 여기에 이렇게 쭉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하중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수직 하중이 되게 높은 게 이 차의 모파 정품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돈 들여도요, 나중을 위해서. 그리고 제 고객이 그것도 하시거든요. 다른 고객분인데 그 고객은 이제 승마를 하세요. 말 여기다 태우고 댕겨요. 말 이거 하는 거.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진행을 하려면 무조건 모파 정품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딱 고정돼 있죠. 요걸로 빼는 거예요. 요걸로 이렇게 빼가지고 그러면 이것도 빼가지고 평상시 때는 이거 빼고 댕기고요. 그러고 이제 뭐 장착할 때만 손이 한 손이래 가지고 빼기가 어려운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빼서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고 전에 꼭 해야 될 것 중에 하나, 랭글러 글래디에이터는 예, 바로 하부 코팅. 예, 손톱이 들어가는 하부 코팅. 와우, 이렇게 접착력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하체에 이렇게 짜잔 사진 보이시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리긴 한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짜잔! 예, 드라이브 샤프트, 베어링 이런 것들 다 따로따로 방청 처리를 한다. 이게 이제 지프 김차장의 이제 하부 코팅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역시 유리막 코팅은 짜잔! 자, 페클까지 확실하게 진행해서 유리막 코팅을 합니다. 아직도 디테일링 사장이 안 믿는다고 합니다. 영업사원이 서비스해준 유리막 코팅이라는 거를. 그래서 저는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이 차 이따가 밤에 출고합니다. 김 차장은 밤이던 낮이던 그냥 다 출고 가능하니까 상담도 밤이던 낮이던 다 가능합니다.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맡겨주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첫 번째, 짠! 사후관리 서비스. 사후관리 후기 보이시죠? 이렇게 쫙 제가 쓴 거 아닙니다. 차량은 그냥 지프 김수규 차장과 상의를 하시면 됩니다. 카페에, 우리 지프 패밀리 카페에 보시면 지프 글래디에이터에 대한 많은 정보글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김수규 차장에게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구매하는 이유, 짜잔! 바로 이런 작업 같은 것도 다 사진으로 하나씩 하나씩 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아실 수가 있고, 이거 다 김수규 차장 따라하는 거예요. 진짜 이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도 원래 그런 거 없었는데 김 차장이 이렇게 사진을 보내는 이유로 다 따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짜잔! 세 번째, 김 차장이 직접 다 출고까지 다 쫓아갑니다. 요거도 다 쫓아갈 거예요. 어디 지역인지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왜냐? 다른 전시장에서 하도 많이 클레임 들어와서요. 왜냐고요? 저는 판매왕이니까요. 그래서 제주도도 가고 뭐 아무튼 전국을 다 떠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전국의 출고도 김 차장이 차만 보내는 게 아니라 김 차장이 직접 가서 이렇게 확인을 다 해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글래디에이터 엔빌 컬러 정말 이쁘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재고 수량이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엔빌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엔빌 컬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연락을 주세요. 이상입니다.